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저 이전에 난시 교정하는 방법에 대해 얘기해 주셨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문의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질문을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요. 네. 각막 수술을 통해서 교정할 수 있는 난시보다는 렌즈를 통해서 교정할 수 있는 난시의 폭은 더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제가 ICL 렌즈로 교정하기 힘들 정도의 많은 양의 난시를 본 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아이씨엘은 거의 아무리 심한 난시도 교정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요. 어, 특히 이제 주관적으로 환자분이 난시의 교정 여부에 따라서 시력의 차이를 느낀다면 저는 무조건 난시 교정을 함께 하는 편이거든요. 뭐 수술을 한 번 할 때 내가 볼 수 있는 최선의 시력, 최상의 시력을 만드는 게 의사의 욕심이기도 하고 대부분 환자들의 요구사항이거든요. 그래서 난시 교정을 했을 때 시력이 더 잘 나온다면 굳이 난시를 교정하지 않을 이유는 없겠죠. 교정했을 때와 내가 주관적으로 차이를 못 느끼겠다고 하는 분들은 굳이 난시 교정까지 권해드리지 않습니다만, 사전에 검사를 해봤을 때 교정을 한 개 더 잘 보인다면 당연히 저는 교정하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ICL 렌즈 자체가 굉장히 부드러운 렌즈이고 재질이 물렁물렁하고 고정되는 그런 원리 때문에 눈 속에 우리가 이제 수정체 고랑, ciliary sulcus라는 곳에 그 ICL 렌즈의 footplate 네 개가 자리를 딱 잡게 되거든요. 근데 그 수정체 고랑의 길이가 수직 방향이 대부분은 약간 수평 방향보다 큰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렌즈가 그 위쪽 부분이 공간이 넓기 때문에 얘들이 막 그 위쪽 부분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성향이 약간 있기는 있어요. 근데 그거는 토릭 아이씨엘이든 spherical 아이씨엘이든 동일한 겁니다. 근데 뭐가 다르냐면 spherical ICL, 그러니까 난시를 교정하지 않는 아이씨엘은 약간 움직이더라도 돌아가더라도 시력의 변화가 없어요. 렌즈 자체가 삼백육십 도 똑같은 도수이기 때문에. 근데 난시 렌즈는 일 도나 이 도 돌아가는 각도가 크면 클수록 시력이 조금씩 조금씩 나빠져요. 그래서 spherical 아이씨엘이 안 돌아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돌아갈 가능성은 항상 상존하는데 돌아가도 내가 느끼지 못한다, 시력의 변화가 없다, 그래서 문제가 안 되고, 토릭 아이씨엘은 돌아가면 돌아갈수록 많이 돌아가면 시력이 많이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주의를 기울여야 되고 저희가 관리를 잘해야 된다, 그런 얘기인 겁니다. 다른 의사들이 제가 제 환자들 비율을 얘기를 하면 조금 그 안 믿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사실 열 명 수술하면 거의 여섯 명 내지 일곱 명은 토릭 렌즈를 쓰거든요. 토릭 렌즈를 굉장히 많이 씀에도 불구하고 그게 돌아가서 다시 이렇게 위치를 맞추는 그런 경우는 그 저희 병원에서 통계를 내봤더니 제 케이스만 보면 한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된다고 되어 있거든요. 그거 굉장히 드문 거죠.
우리가 ICL 수술의 장점 중에 제일 큰 게 그거잖아요. 내 눈은 다치지 않고, 특히 각막의 조직을 제거하거나 절개를 하지 않고 수술을 하기 때문에 내 눈을 온전하게 유지할 수 있다. 그리고 원상복귀가 가능하다. 그게 장점인데, 그 윤부절개를 같이 한다고 하면 그게 이제 일부는 훼손되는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윤부절개를 통한 난시 교정의 정확도는 ICL 렌즈의 난시를 넣어서 하는 것보다는 정확도가 떨어져요. 예측도가 떨어진다고 하는데, 정확하게 일이나 일 점 오, 이 점 영을 정확하게 교정하기는 굉장히 쉽지 않다. 그게 두 번째고, 세 번째는 난시 재발률이 엘알아이는 좀 더 높습니다. 이게 눈이라는 게 상처를 입으면 내 상처를 회복하기 위해서 창상 치유 반응을 일으켜요. 그게 일어나면서 모양이 다시 예전 상태로 복원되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거는 윤부절개도 똑같아요. 그래서 윤부절개의 난시 교정 효과는 예측도가 떨어지고 지속성이 떨어지고 각막에 상처를 주고, 각막에 상처를 주면 건조증도 좀 심하게 오고, 이런 단점들이 항상 상존하기 때문에 한 번의 수술로 고칠 수 있는데 그렇게 다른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는, 그리고 정확도도 떨어지는 시술을 해야 될 이유가 뭐가 있을까 하는 게 제 주장입니다. 이건 뭐 결국은 경험인 거죠. 난시 토릭 아이씨엘을 국내에서 제가 제일 먼저 사용한 사람이라는 건 전에 옛날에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어, 국내 어떤 의사보다도 오랫동안 토릭 아이씨엘을 써온 경험을 토대로 어떤 환자에서 어떤 렌즈를 선택을 하는 게 가장 적절하냐, 그런 nomogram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건 난시의 도수의 문제이기도 하고 난시의 방향의 문제이기도 하고 렌즈의 사이즈의 문제이기도 해요. 수술 술기가 중요하거든요. 그 렌즈를 내가 원하는 위치에 얼마나 정확하게 잘 갖다 놓느냐. 수술 초심자는 아무래도 그게 내가 원하는 위치에 갖다 놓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수술이라는 게 이렇게 호락호락한 게 아닙니다. 또 저희 병원은 그런 정확한 난시의 양과 난시의 방향, 그리고 렌즈의 크기를 측정할 수 있는 아주 다양한 그런 장비들이 풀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총체적으로 이제 작동을 해서 토릭 ICL 수술을 할 수 있다. 이런 저만의 nomogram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저희가 자랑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음. 실력도 제일 좋은데 장비도 제일 좋은 걸 사기캐.
너무 잘난 체 한 것 같죠? 네. 뭐 사실입니다. 네, 네. <laughs> 그래서 그 아이씨엘이 얼마나 안전하고 좋은 수술인지는 이제 많은 분들이 인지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여전히 그 해결되지 않은 환자분들의 우려 중에 하나가 그 난시교정 렌즈가 눈 속에서 움직일 가능성에 대한 그런 그 우려들인데, 어, 적어도 저희 병원에서 수술을 하신다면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희박하고 그런 결과에 대한 우려를 하지 않고 어, 안전한 수술로 받으실 수 있다는 것을 자신 있게 저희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